예. 사자인지 호랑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탁구티입니다. 이거 편하거든 또. 원래 방송할 때 편안한 마음으로 해야지 약간 좀 텐션이 잘 나온다 뭐 이런 얘기도 또 있잖아요. 뭐 아님 말고요. 자, 오늘은 그러면 이제 남고에서 있었던 일 한번 얘기해드리면서 한번 출발해볼까요? 제 또 기억이 나는 게 이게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 약간 그렇게 막 뭐지 좀 약간 야생 같은 데서 살았어요. 약간 지역적으로 약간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보면 칠곡에 이제 그 이제 대구에 이제 스지란이 아닌가. 예, 뭐 대구의 스지란 같은 곳인데, 예, 상당히 또 약간 그 지역적으로 약간 깡패 형님들이 많습니다. 약간 다 상남자들이 좀 많고, 주먹을 서로 약간 좀 주고받고 이런 약간 지역이었는데, 제가 좀 초중학교, 고등학교 나온 곳이 약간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때도 일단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는 그냥 이런 거예요. 약간 야생 그 자체야. 그냥 지면 지면 당하는 그런 곳에서 살았단 말이야. 지면 없어지고 약간 치안이 좀 안 좋았다고 생각하는 게 애들이 일단 정신머리 나사가 빠진 게 이렇게 필통이 하나 있잖아요. 필통이 하나 있으면 이 새끼들이 필통을 떨어뜨리고 일부러 떨어뜨리고 주인 없는 필통이네 이지라고 들고 간다니까. 이 미친놈들밖에 없었습니다. 진짜 이게 중학생 머리에서 나오는 그런 정상적인 사고가 아니잖아. 나는 그런 곳에서 자랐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맨날 없어지는 거야. 나는 맨날 샤프 사면 다음날 없고 샤프 사면 다음날 없고 계속 없어요. 그냥 뭐 그 끝까지 저는 뭐 훔치진 않았지만 이런 도둑놈 새끼들이 있는 곳에서 이제 살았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는 또 이제 남녀 공학을 다녔거든요. 중학교 때는 남중 여중이 없었어요. 저희 지역에서는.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들이 있으니까 또 남자들이 또 가오가 또 있잖아. 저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가오가 없는 그냥 귀염둥이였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갑다 이렇게 살았는데, 그냥 이제 뭐지 남자들끼리 시비 붙으면 여자 딱 보이면 돌아막 하면서 바로 그냥 이렇게 바로 주먹 뻗어버리는 약간 그런 곳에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런 뜨거운 곳에서 자랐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왔는데 이제 고등학교 썰인데 이게 너무 재밌어요. 이게 약간 좀 안 좋은 거죠. 이제 학생들 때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뭐 원펀치 하면서 약간 원펀치 그러면서 어깨를 한 방 때리는 뭐 이상한 그게 있었어요. 이제 얏 하면서 이렇게 한 방 딱 때리면 너도 한 방 맞아라 이러면서 이제 탁 때리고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이게 약간 서로 돌아온다 한번 때려봐라 하면서 한번 때려라 한번 때리고 지도 때리고 약간 이렇게 하면서 이제 먼저 기권 치는 새끼가 지는 거예요. 야, 약간 이상한 문화야. 그냥 약간 등신 같은 문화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원래 보통 그거 하면 무조건 극하다가 싸우거든요. 이게 처음에는 어깨 때려요. 어깨 때리다가 어깨 때리다가 이렇게 하다가 좀 세게 때린다 싶으면 그냥 죽탱이 갈기고 싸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단 말이야. 근데 고등학교까지 와서 그럴 필요는 없잖아. 중학생이니까 그런갑다 하지. 고등학교 때까지 그러고 있는 거야, 한 둘이가. 근데 기억이 나는 게 한 놈은 키가 존나 컸어요. 한 놈은 키가 한 185? 내보다 키가 컸었으니까 한 185 정도 됐던 것 같아. 근데 한 놈이 키가 한 160, 아니 170이 안 됐던 것 같아. 160? 근데 그 둘이서 원펀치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원펀치를 이렇게 서로 서로 주고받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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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씩 한 대씩 때리다가 그 <laughs> 키가 작은 애가 약간 너무 화가 많이 나는지 예 하면서 약간, 아니 나는 뭐 그건 줄 알았어요. 나는 무슨 그거 크로즈로 보면 그 뭐고 막 대사 치면서 때리잖아. 에이 개다잉 이러면서 때리잖아.
딱 막더니 갑자기 예 피가 끓어오르는구만 하면서 갑자기 때려가지고 둘이 갑자기 원펀치 하다가 존나 싸우는데 내가 그거 보고 존나 웃겨가지고 진짜 저 새끼들은 왜 이러는 것인가. 와, 대사가 그때 기억이 나느네요. 제 대화 그때 기억이 나는 게 그때 이후로 별명이 이제 피가 끓어오르는구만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아, 피가 끓어오르는 뭐 그런 소리 있었습니다. 이겼는데? 새끼가 말이야 이거 까불지 말란 말이. 바로 한번 해주고요. 깔끔하잖아. 개꿀이에요. 워익은 이기죠. 아, 워웍이 개꿀이에요 올라프한테. 또 잡았죠 이러면. 잠시 도망갔다가 이건 안된다. 이 자식 좀 강하다. 꿀이에요. 미니언이 너무 많지 않았나? 아니 근데 우린 또 졌어? 언제 이겨 도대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우린 언제 이기냐고. 아이 뭐 그부 들고 뭐 지금 어떻게. 아이 뭐 다 나가라 그냥. 내 혼자 게임하게. 아이 철권처럼 이거 롤 1대1 안되나? 와 이거 너무 아쉬운데. 이거 뭐 이러면 뭐 어떻게 이기냐 이 말이에요 나는. 사범수한테 넣어주고 이유는 없어요. 왜 이렇게 세냐? 6렙 이후에 팰게요. 6렙 이후 뭐 진짜 확실하거든. 아니 한번 땄는데 불리한 것도 오랜만이네. 캐릭터 존나 이거 원통하네. 와이카노. Wow! Amazing! 야 이거 Q 안 썼었단 말이야? 새끼 강하네. Q를 쓴 줄 알았다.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큰일났네. 이게 워웍인가? 나도 져버렸는데요? 계속 멀리서 맞추면서 좀 압박적으로 좀 하면서 한번 해봅시다. 위기네. 죽었나? 오, 쉣! 잘한다, 야, 이거. 6렙이 좀 빨리 찍히네. 바로 도망, 도망차. 어우, 나 집중을 못하겠네. 어우, 정신을 못 차려, 정신을. 6렙 될 건 알았는데, 아이씨. 집중력에 한계가 와버렸나? 인생 마지막 기회죠, 이거? 이겼죠? 이겼죠? 이거거든. 새끼가 말이야, 이거. 왜 도망 안 가냐 말이? 바로 한번 해주고요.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아따, 스그나 이겨버렸네, 또. 이러면 또 약간 냄새 다르지. 이거 나도 덤불조끼 가야겠다. 이 새끼, 이거 괘씸한 놈, 이거. 워웍. 와, 이 새끼 판금장화까지 갔어. 이 새끼 이거 표독스럽다, 이거. 보통 놈이 아니네, 이거. 스그나이 한 방 이어주고, 스그나이 한 방 이어주고요. 스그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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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그나이 새끼가 발라버린단 말이.
아군이
바로 아, 여기 이 친구는 아, 좀 아쉬운데. 아니 랑방이 형, 잘 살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은 잘 죽었다. 쓰레기 조졌는데?
가봅스 baby 그머니 한번 해주고요. 깔끔하게. 야, 그만. top 간다. top 워웍은 그냥 올라프한테 주머니에요. 계속 죽는 겁니다. 만나면 처음에 한번 지는 것도 말이 안 돼요. 원래 그저 치속으로 꿀빨라 게임이 장난인 줄 알아. 그래 하는 거 아니거든요. 좋아요. 뭐야 이거 bottom도 이겼어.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개패. 그렇지. 너무 좋아요. 워웍이랑 운명의 승부 바로 받겠습니다. 그냥 저 친구는 뭐 워낙 껌이기 때문에 그래서 워웍이에요. 워낙 껌이라서 워웍. 아, 둘 다 맞다 이게 센데 대단하다고요. 아이, 그 계산이 다 돼 있어요. 워웍은 원래 올라프 잘 못 이깁니다. 원래 올라프가 좀 카운터성 캐릭이에요. Wow! Oh shit! 일단 저도 워웍이랑 또 운명의 승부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이번에 덤불조끼 효율 질입니다. 근데 피업도 많고. 가봅스 baby 그만이요 한번 해주고요. 뭐 너무 쉽잖아 그냥 새끼들. 오호이! 근데 이제 캠이 좀 등장해도 되겠죠? 이제 이 정도면 좀 유리하니까. 캠이 살짝 등장을 해야 될 판이 아닌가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달잖아 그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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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이 새끼 강하다 이거. 채팅창에 이거 야스빌런 나와가지고 잠시 위기다 이거. 친구야, 그러면 새로 고침해야 되잖아 니 때문에. 아, 나 이씨. 방송으로 못 쓴단 말이야 임마. 자꾸 하면 임마. 유튜브가 시원하게 나왔잖아 친구야. 이거를 방해하면 뭐야노. 뭐 말인지 알지? 한번 봐준다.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한번 봐준다. 깔끔하게. 뭐고? 아, 이 새끼 또 시작이가 이거. 와이카노 이 새끼 정신 하지 말라 칸데 새끼가 나가라 임마 이 새끼야. 와이카노 이거. 어지럽게 말이야. 와이카노. 이거. 후예! 아까로. 오야. 야, 이 새끼 또라이 새끼들이다, 이거. 내 잡으려고, 이거. 아, 나 이씨, 어지럽네, 이거, 씨. 친구야, 임마. 자꾸, 임마, 시비 걸어갖고, 임마, 위험했잖아. 임마, 게임 던질 뻔했다, 임마. 야, 그거야, 땅빵아, 이거 도와줘. 땅빵아, 이거 도와줘, 이거. 땅빵아. 때리라, 빨리. 때리라, 죽겠다, 친구야. 이 새끼들 와이카노 이거. 아, 이 새끼들 왜 안 때리노 이거. 어지럽게 이거. 내 게임 잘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개놈 새끼들 이거. 어이? 올라갑니다 위로. 어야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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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이카노. 땅 빵 오 땅.
존나 세다 야 땅빵이. 땅빵이 빨리 구해라 저거. 땅빵이 일병 구하게 해라 너희. 좋아요. 아이 땅빵이 구하게 하다가 이 새끼 다 죽었네 이거. 이 새끼 뭔데 이거. 괴롭히라 괴롭히라 이거. 그렇지 달다 이거. 나는 게임 끝낸다. 너희랑 게임 못하겠다 이 개놈 새끼들 이거. 어이? 여기 좀 발라야겠다. 여기 바르면 달지. 바로 깔끔하게 또 패버려. 연놈 자식들 빵 그냥 새끼들 이거. 까불지 말란 말이. 바로바로 해주고요.